촬영 들어갈게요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강대학교 전자공학과 21학번 배현재입니다.
저는 서강대학교 전자공학과 21학번 동기현입니다. Back to the to the
동스터 하니 하! 네, 우리 오늘 한번 우리 전자공학과, 우리가 다니는 학과 어떤 학과인지 한번 싹 파헤쳐 봅시다.
있는 컴퓨터, 핸드폰, 에어팟 막 이런 거 그런 거 만드는 게 다 전자공학과잖아.
그렇죠.
근데 이제 또 학과에서 요구하는 <laughs> 아주 어려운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이제 외우기도 힘들어.
그렇죠. 그렇죠. 그러니까
이거 뭐 반도체 및 집적회로 설계, RF 통신, 인공지능, 로보틱스, 자율주행, 또 뭐가 있어?
맞지.
의료영상, embedded system, 인터넷.
<laughs> 그치.
이게 근데 뭐 어렵지만 어디선가 들어본 전자 분야들.
그치, 그쵸.
그런 분야로 어디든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학과다.
특히 우리 서강대 전자공학과는 일단 1969년에 설립이 돼서 우리 학교 공대 중에 제일 먼저 설립이 된 학과라 역사도 엄청 깊고, 또 이제 3단계 BK21 사업이어서 4단계 BK21 사업이 두 개나 선정이 되는 그런 탁월한 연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, 또 이제 산학협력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LG전자, 삼성전자, LG이노텍, 현대모비스처럼 이런 대기업들하고 협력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아, 이 서강대 전자공학과가 얼마나 위상이 대단한가 딱 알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.
맞지, 맞지, 맞지. 맞지, 맞지. 한마디로 그냥 취업 짱짱맨이다.
그치, 취업 짱짱맨이다.
그거지. 이제 77학번 동문님 릴레이로 그 장학금 기부를 하고 계시다는데 아, 정말 좋은 시스템인 것 같은데 난 또 공부를 못 해가지고 받아본 적이 없긴 한데.
그쵸.
<laughs>
나갈 수 있는 분야가 너무 다양한 것도 좋은 것 같아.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 좀 알아본 적이 있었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뭐 레이더, 센서, 라이다 싹 다 우리 전자공학에서 연구하는 분야더라고. 이제 자동차는 전자공학 시대로 넘어왔다. 그래서 내가 꿈을 못 정하고 들어왔어도 여기서 정하면 되겠구나. 또 우리 또 최강 아웃풋 하면 또 이제 우리 권혁빈 동무님이 또 있지.
권혁빈 동무님, 아, 맞아.
그러면서 이제 우리 학교 그런 말 있잖아. 로스트아크에 현질을 하는 것은 아, 나는 학교 기부금을 내는 거다.
<laughs> 맞지, 맞지.
우리 학교에 유리창 하나 교체하는 돈을 내가 낸 거다. <laughs> 이런 농담이 있잖아.
맞아, 맞아.
그분이 엄청 우리 학교 기부 많이 하셨으니까.
맞지, 맞지. 교수님, 여기 이제 복도 나가보면은 이제 교수님들이 어떤 분야 연구하시는지 적혀 있잖아.
다 있어 진짜. 그치, 그치.
그러면 아, 내가 오늘 약간 이런 진로가 땡기는데 딱 보면 거기 있어.
AI도 있고 무슨 뭐 약간 빅데이터 쪽도 우리 집에서 하시더라고.
맞아.
난 그게 너무 놀랐어.
맞아, 맞아. 설비가 더 좋잖아. 우리 학교는 기부를 많이 하셨나 봐.
그치, 설비가 좋지. 그치, 그치.
그래서 돈이 굉장히 많아.
<laughs> 그치.
그래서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는 것도 전자공학과만 사용할 수 있는 스터디 카페 아니야.
그치. 스터디 카페. 그치.
1인 1키트를 주니까.
맞아, 맞아.
이제 비대면 수업을 할 때 정말 이제 애로사항이 많았을 거란 말이야.
그치. 맞아, 맞아.
만약에 1인 1키트가 없었으면.
그치.
근데 있으니까 그냥 내가 실험을 하고 싶을 때 언제나 할 수 있고.
그치. 맞아. 비대면 하면 이제 그냥 영상만 녹화해가지고 올려주고 레포트 쓰라고 하는 경우가 꽤 많잖아.
아, 맞지, 맞지.
근데 그러면 사실 이게 그래서 무슨 실험인지도 모르겠고 내용도 잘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. 근데 우리는 키트를 주니까 확진돼도 집에서 하면 되고, 난 더 좋았던 게 내가 실수를 했어도 집에서 다시 해보면 되니까 내가 혼자서.
맞지.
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. 실험실도 되게 설비가 좋은 것 같아. 딱 들어갔는데 기본적으로 딱 컴퓨터가 각 테이블로 다 하나씩 쫙 있고, 모니터도 이렇게 막 움직여서 편하게 쓸 수 있고, 내 개인 노트북 써도 되고 우리 안 가져왔으면 그냥 학교 컴퓨터 써도 되고, 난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았어.
아, 실험실. 맞아, 맞아. 1인당 하나씩. 맞아. 맞아, 맞아. 맞지. 맞아. 꼭 자기 하던 거 그냥 그대로 쭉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, 지금 이거 아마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은데 유튜브 이것만 보고 끄세요. 끄고 공부하러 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오실 수 있어요.
<laughs> 맞죠, 맞죠.
지금까지 들으셨던 것처럼 전자공학과는 굉장한 학과입니다. 지금까지 하시던 공부 잘 마무리하셔가지고 도전해보시죠.
한번 도전해 보시죠.